반갑습니다. 엄마의 삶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아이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 읽은 책, 이 책을 읽고 독서 토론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고요. 또 이 책이 정말 내가 이 책을 알게 돼서 정말 다행이다. 많은 사람한테 이 책의 내용은 조금이라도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책이 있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팬데믹 이후에 엄청난 속도로 급변하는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잖아요. 위기의 시대라고도 하잖아요. 기업만이 위기가 아니라 개인의 경쟁력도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변화를 인식하지 못하거나 인식했더라도 발빠르게 대처하지 못하면 기업이 망하듯이 개인도 마찬가지로 위기와 맞닥뜨렸습니다. 위기를 헤쳐나가기 위한 노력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영원히 추락하는 개인이 되고 말 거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당장 무엇을 어떻게 해야 이 위기를 기회로 맞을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프로페셔널 스튜던트. 이 책은 트렌드 분석가, 트렌드 전문가이신 김용섭 작가님이 쓰신 책입니다. 해마다 트렌드 관련 책들을 쓰고 있고요. 작년에는 코로나가 시작되었을 때 이런 상황을 정확하게 짚어주는 용어를 사용했던 언컨택트라는 책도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이 책은 이제는 모두가 프로페셔널 스튜던트로 살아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프로페셔널 스튜던트란 평생 학생처럼 공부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전에 했던 공부가 더 이상 쓸모없어진 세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너무나 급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4년간 공부한 것을 증명하는 대학 학위로는 이렇게 빠르게 변하는 세상을 따라잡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글로벌 기업인 애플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홀푸드 이런 많은 기업들이 입사 지원자들에게 더 이상 대학 학위를 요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학 무용론이 갈수록 더 확실시되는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4년간이나 대학이라는 이 공간에 머물러서 배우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대학을 가든 안 가든 누구나 명문대 최고 수업을 공부할 수 있게도 되었고요. 자신의 실력을 키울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근데 아직도 여전히 이 사실을 모르는 학생들과 청소년들, 학부모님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든 세계 어디서든 우리가 꿈으로만 여겨지는 이 하버드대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세상이 되었다고 아무리 말해주어도 무슨 뜻인지 전혀 못 알아듣는 느낌입니다. 비싼 돈 들이지 않고 유학을 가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 되었다고 말해도 여전히 감을 잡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뜻입니다. 다른 나라에 그렇겠지, 우리나라는 아직 아니야, 아직 멀었어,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설마 그런 세상일까, 이렇게 반신반의하기도 합니다. 이미 변화되어 버린 세상을 살고 있으면서도 말입니다. 무크, 코세라 등의 강의를 말합니다. 그리고 세계에 오픈되어 있는 유능한 강사님들의 강의, 교수님들 강의, 학위, 이런 많은 강의들은 앞으로 갈수록 더 많이 오픈될 것이라는 것은 너무나 명확한 사실입니다. 이런 시대를 살면서도 이걸 이용하지 않는다는 건 너무 심각한 낭비잖아요. 중요한 사실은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데 공부할 방법이 없는 시대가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부하지 않는 부모가 변화도 모른 채 관성에 따라서 자식의 미래에 관여하는 게 제일 위험하다. 작가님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조그만 공부해도 이런 변화는 금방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로 아이들의 앞길을 망치는 오류는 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방학 동안에 어느 학원 더 보내고 어떤 준비를 해야 대학 입시에 대비할 수 있는지 이런 공부는 치열하게 하면서 내 자식 미래 뭐 먹고 살아야 잘 살아질 수 있는지 이런 공부는 전혀 하지 않습니다. 의사, 변호사, 교사, 공무원에만 아이들의 꿈을 아직도 가둬버립니다. 세상을 읽는 공부, 미래를 내다보는 공부에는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세상을 마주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두렵기도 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름 방학 동안에 우리의 아이들이 지금 뭘 하면서 보내나요? 우리나라의 대다수의 청소년들이 우리 반 아이들까지 포함해서 이번 여름 방학 동안도 몇 년 앞선 선행학습 익히느라 몇 군데의 학원을 돌면서 애쓰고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치열하게 준비하고 공부하면 좋은 대학 갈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서 말이죠.
아직도 스카이대학 가야 한다고 세뇌를 시키고 쓸모없어질 공부가 될 것에 시간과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떤 사람을 필요로 하고 있고 기업은 앞으로 어떤 사람을 필요로 하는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가짜 공부, 헛된 공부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프로페셔널 스튜던트로 살면서 진짜 공부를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진짜 공부란 나를 성장시키면서 세상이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는 공부를 말합니다. 미래엔 리더를 키우는 공부만 남는다. 김용섭 작가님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리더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로봇과 인공지능을 비롯한 기술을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세상을 제대로 봐야 하고요. 세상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 하는 공부여야 진짜 공부라고 말을 합니다. 가정에서 이 진짜 공부의 환경을 마련해 줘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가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룰 것이 바로 이 창의력이라는 것입니다. 창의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창의적인 환경에서 자라서 생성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유대인의 전통적 교육법인 질문하고 토론하고 이런 문화를 가정의 문화로 자리 잡으면 된다고 말합니다. 왜 질문하고 토론하는 문화가 창의성과 관계가 있을까요? 질문을 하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해결책을 생각해 봅니다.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깊이 생각하고 답을 찾아냅니다. 이러는 과정이 창의력이 생성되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삶의 장면에서 문제 해결을 잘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창의성이라고 말합니다. 답을 찾는 과정이 문제 해결의 과정이잖아요. 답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질문을 찾아야 하고요. 질문을 잘 찾으면 좋은 답도 나옵니다. 질문이 창조의 시작이 되는 셈이죠. 그런데 학원 한 군데 더 다니고 선행학습 좀 더 앞서서 시킨다고 이 창의성이 길러질까요? 다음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아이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위해서 자유롭게 좀 내버려 두라고 말합니다. 아이가 좋아하고 관심 있는 것을 지지해주고 경험할 기회를 제공해주라는 의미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더 몰입해서 익혀서 더 잘하게 되고 또 다른 일로 연결되도록 돕고 이러는 과정을 통해서 창의력이 길러지고 창의력이 발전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이제는 학교 공부의 차원을 넘어서서 평생 진짜 공부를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른이라서 연세가 많이 들어서 뒷전으로 물러나는 것은 안 됩니다. 세상의 뒷전으로 물러나는 삶을 살지 세상을 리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지는 자신이 하기에 달렸습니다. 사실 더 공부하기 쉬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함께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을 만나기도 훨씬 쉬워졌습니다. 온라인 공간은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거의 많이 해소해 줬잖아요. 저도 인스타 친구들과 1년 가까이 매주 만나면서 스터디도 하고 독서 토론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공동체가 2개나 있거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정기적으로 만나는 공동체도 몇 개가 있어요. 함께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효과적이고 재미까지 있는지를 제대로 제가 맛을 들였어요. 이 공부 공동체 시스템은 어떤 식으로든 진화하면서 평생 저를 프로페셔널 스튜던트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줄 그런 시스템이라고 확실히 장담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진보 속도가 너무나 빨라졌습니다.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20년 후 우리가 살아갈 사회와 기술적 산업적 변화 수준이 지금과는 확실히 다를 것입니다. 제가 마주할 앞으로 세상도 변화와 적응의 연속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 빨리 적응하고 따라잡아야 한다고 요구할 것입니다. 사실은 두렵기도 하고 어려움도 많이 예상되는 미래입니다. 작가님이 마지막으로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실천하며 배운다. 능력은 의지가 아니라 실행의 결과다. 사실 많이 바뀐 이런 새로운 세상을 우리가 따라잡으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합니다. 근데 실천하고 배우고 또 실천하고 이렇게 하면 배워진다는 것입니다. 아, 무서워. 어떻게 되겠지. 이런 머뭇거림으로는 어떤 것도 배워질 수 없다고 말합니다. 내가 어떤 능력이 생겼다는 건 내가 뭐라 하나라도 실천해서 그 실천의 결과가 차곡차곡 쌓인 게 이 능력이 된다는 말입니다.
평생 프로페셔널 스튜던트로 살면서 진짜 공부를 업그레이드 하면서 나이와 함께 실력도 가치도 더해가는 그런 삶을 저도 살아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의 나에게 그래도 안심해도 된다고 말해주는 책입니다. 몇 년 후의 나를 기대하게 만들어주는 책입니다. 먼 훗날 어쩌면 평생 나를 더 멋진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방법을 제시해주는 책이었습니다. 참 고마운 책이었습니다. 이 책을 학생, 청소년, 아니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그런 정말 중요한 코로나 이후의 이 혼란스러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안내해주는 그런 현미경과도 같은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을 수 있었던 건 정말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